아, 오랜만에 데이트하니까 연애할 때 기분 나고 좋다. 그러게 말이야. 우리 자주 이렇게 좀 나오자. 나중에 애기 생기고 그러면 이렇게 데이트하기도 힘들 텐데. 그래, 그래. 그러자. 아, 그건 그렇고 주말에 엄마 집 가는 거 안 잊었지? 에이, 엄마도 참. 지난달에도 갔는데 뭘 또 오라고 그런다. 자기 힘들게. 아니야, 난 괜찮아. 어머님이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시는데. 그래도 여자한테 시댁 식구는 항상 어려운 존재라잖아. 난 모르는 영역이니까 그 부분은. 시월드, 시월드 하면서 다들 시댁욕 많이 한다던데 혹시 당신도 그래? 에이, 욕할 게 뭐가 있다고. 당신 집안에 줄줄이 다 남자들밖에 없어서 여자가 엄청 귀하잖아. 어머님도 아들만 둘이라 딸 생긴 것 같다고 나를 얼마나 예뻐해 주시는데. 나 진짜 복 받았다고 생각해. 그렇게 생각해주면 고맙고. <laughs> 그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내가 힘들면 얘기할게. 대신 그때 꼭 내 편 들어주기. 알았지? 그럼, 그럼 당연하지. 엄마도 그렇겠지만 나도 자기 의견이 최우선이야. <laughs> 고마워. 그런 의미로 우리 오랜만에 노래방이나 갈까? 에이, 나 노래방 싫어하는 거 알면서. 난 당신 노래 부르는 거 진짜 귀엽던데. 치, 그게 당신이나 귀여워 보이지 나한텐 얼마나 스트레스인데. 나 음치에 박치에 몸치인 거 알잖아. 나 진짜 노래 부르는 거 너무 싫어. 알았어, 알았어. 농담한 거야. <laughs> 당신 좋아하는 카페 갔다가 집에 가자. <laughs> 그래, 그래. 그러자. 며칠 후. 어머님, 저희 왔어요. 어, 그래, 그래. 어서들 와라. 어머, 맛있는 냄새. 뭘 이렇게 차리셨어요? 저 기다렸다가 같이 하시지. 힘드시게. 에이, 아니야. 우리 금쪽 같은 며느리를 어떻게 부려먹어. 내가 다 해놨으니까 저기 소파 가서 TV나 보고 있어. 차리기만 하면 돼. 아니에요, 어머님. 제가 도울게요. 아니다. 노는 손 두 개나 있는데 뭐. 너희들 뭐 하냐? 파딱파딱 안 오고. 아이, 참. 엄만 며느리 뒀다가 국 끓여 먹을 거야? 왜 맨날 우리만 잡고 그래? 엄마, 나도 방금 왔는데. 쉰소리 그만하고 얼른 와서 도와. 며느리 부려먹으라고 두냐? 으이그, 저 철딱서니 없는 놈. 그러니까 너가 이날 이때까지 장가도 못 가고 그러고 있지, 놈아. 아우, 알았어, 알았어. 일절만 하셔.
에휴, 내가 널 포기했다마는 아주 그냥 포기만 하면 속이 터진다. 아, 너도 독립이나 좀 해. 언제까지 엄마 집에 얹혀 살 거야? 아, 왜 또 불똥이 거기로 튀어. 내가 돈이 어딨다고 독립을 해. 그러니까 문제라는 거 아니야. 너 좀 있으면 마흔이 다 되는데 어째 집 한 칸 살 돈도 없냐. 아이고, 진짜. 아, 몰라, 몰라. 숟가락 젓가락 내가 놓을 테니까 음식은 네가 날라라, 진송아. 아이, 형은 꼭 쉬운 거 선점하고 나한테 어려운 거 넘기더라. 빨리 빨리! 알았어요, 알았어. 그날 밤. 아니, 여보. 응? 당신이랑 아주버님은 어쩜 그렇게 만나기만 하면 싸워? 원래 그런가? 내가 형제가 없어봐서 그런가. 난 형제 있으면 맨날 아껴줄 것 같은데. 에이, 그게 쉬운 게 아니야. 형제 있지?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. 어렸을 땐 나 형이랑 엄청 비교당했어. 그래? 형이 자기랑 비교당한 거 아니고? 에휴, 그놈의 인간이 어렸을 때도 지금 같았던 게 아니야. 어릴 땐 공부도 잘하고 수재소리 들었었어. 오히려 내가 어디 모자란 거 아니냐고 그런 소리 들었었는데 고등학교 때부턴가? 엄청 달라졌지? 형은 맨날 사고치고 다니고 난 마음 잡고 공부하고. 아, 그렇구나. 말도 마. 아휴, 엄마가 그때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. 형을 포기하기까지 진짜 오래 걸렸어, 엄마도. 아, 어머님도 힘드셨겠네. 언제나 철이 들련지 진짜 나도 모르겠다, 모르겠어. 그래도 우리 남편은 이렇게 성실하고 건실해서 참 다행이야. 내가 복 받았지 뭐야. 그럼, 그럼. <laughs> 6개월 후. 여보, 여보! 아, 대박! 왜? 무슨 일 있어? 아니, 방금 엄마랑 통화했는데 다음 주말에 형이 결혼할 여자 데려온다고 그랬대. 어? 진짜? 헐, 연애하고 계셨던 거야? 글쎄, 뭐 자세한 것까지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. 와, 그 인간이 결혼을 다 하네. 어우, 대박이다. 근데 모은 돈도 없다면서 결혼을 어떻게 해? 뭐 아무리 그래도 조금은 모아놨겠지. 그리고 엄마도 도와주실 거고. 아유, 그놈의 인간 드디어 철드는 건가? 그건 그렇고 회사에 사표는 냈어? 어, 난 냈어. 자기는? 난 진작 냈지. 난 다음 주까지 근무야. 나는 이번 달은 채워야 할 것 같아. 그래? 그럼 내가 먼저 퇴사하니까 대출이랑 이것저것 내가 먼저 알아보고 있을게. 고생 좀 해줘.
일주일 후. 아, 떨린다. 나도 이제 형님이 생기는 거지? 이 집안에 여자라곤 나랑 어머님뿐이어서 사실 조금 외로울 때도 있었는데. <laughs> 진짜 잘 됐다. 좋은 분이었으면 좋겠어. 왜 이렇게 당신이 들떴어? <laughs> 원래 여자는 그런 거야. 시어머니랑 동서는 또 다른 거거든. 우리 하나가 워낙 착하고 좋은 며느리라 첫째 며느리도 그래줬으면 좋겠는데 어떨지 모르겠네. 진욱이 이놈 자식이 제대로 된 여자를 데려올지. 일단 믿어봐야지 뭐. 어? 밖에 소리 들린다. 잠시 후. 벌써들 와 있었네? 이놈아, 네가 늦은 거야. 벌써 약속 시간에서 30분이나 지났잖아. 아, 그런가? <laughs> 아유, 어쩌다 보니. 인사해. 여기 나랑 결혼할 여자친구. 안녕하세요. 김수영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 둘째 며느리 박하나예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머, 얘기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전 32이에요. 그럼 저보다 2살 어리시네요. 그럼 아주버님이랑은 몇 살 차이지? 잠깐 있어봐. 아, 5살 차이시구나. <laughs> 아, 제가 능력이 좀 있죠? 경이 어디서 이런 미인을 모셔왔대? 무슨 일 하시는 분이야? 작은 회사에서 경리 보고 있어. 아니, 근데 두 분 언제 만나신 거예요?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여자친구 없다고 하셨어서. 몇 달 안 됐습니다, 제수씨. 이제 한 3개월 됐나? <laughs> 와, 근데 벌써 결혼을. 뭐, 만난 기간과 결혼하는 게 꼭 비례하는 건 아니니까요. <laughs> 아, 네, 뭐, 그렇죠. 그나저나 참 예쁘고 곱네. 우리 작은 며느리만큼이나. 우리 집은 여자가 귀해서 며느리 들어오면 시집살이 시키고 이런 건 일절 없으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해도 된다. 그건 진짜 제가 보증할 수 있어요. 어머님이 저한테 숟가락 젓가락 놓으라고 한 번 말씀하신 적도 없고 항상 엄청 아껴주시거든요. 아, 와, 집안 분위기가 되게 화목하고 좋네요. <laughs> 아, 근데 저 부탁드릴 게 있는데. 응, 그래. 뭐니? 혹시 결혼 자금 때문에 그러니? 그런 건 걱정하지 말거라. 내가 애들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받은 유산도 좀 있고 큰아들 결혼시킬 정도는 되니까.
아니요, 아니요. 그런 게 아니라 결혼할 정도의 돈은 저도 있어요. <laughs> 돈을 해달라는 게 아니라 축가를 좀 부탁드리고 싶어서요. 응? 축가? 동서가 축가 불러주는 걸 어디서 한번 봤는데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. 시댁에서 환영받는, 사랑받는 느낌이고, 그래서 그때 동서가 축가 불러주는 게 제 로망이 됐어요. 동서라고 불러도 되죠, 이제? 어차피 결혼할 거니까. <laughs> 동서가 제 결혼식 축가를 좀 불러줬으면 좋겠는데. 네? 저요? 네. 응? 둘째가 축가를? 아니, 갑자기 그게 무슨, 아유, 그건 좀 힘들 것 같네요. 전 노래를 잘 못하기도 하고, 안 좋아하기도 하거든요. 축가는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보세요. 원래 그런 건 친구들이 해주잖아요. 아니면 뭐 축가 전문 가수라거나. 그게 제 로망이라 그래요. 전 꼭 동서가 해줬으면 좋겠는데. 다른 건 다 빼도 되는데, 동서 축가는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. 못 부르면 어때요? 그 마음이 예쁜 거지. 아무도 뭐라고 안 할걸요? 오히려 감동하지. 아니, 그런 걸 떠나서 그냥 제가 싫다고요. 제가 음치라서 사람들 앞에서 노래 부르는 거 끔찍하게 싫어해요. 음치라도 상관없다니까요. 다들 얼마나 부럽게 보겠어요? 사례는 제가 꼭 할게요. 옷 한 벌 정도면 되지 않겠어요? <laughs> 옷이고 백이고 전 싫어요.
아우, 재수씨, 너무 박하게 그러지 말아요. 다른 것도 아니고 결혼 축하하는 마음으로 축가 한 번만 불러달라는 건데.
아니, 축하고 축가고 간에 하는 사람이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서 해야 되는 거지. 이게 억지로 시킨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
아니, 내가 결혼을 한다는데 재수씨는 축하하는 마음도 안 든다 이거예요?
아이, 그만들 해라. 아이, 그러지 말고 작은 애 네가 그냥 한번 기분 좋게 해주면 어떻겠니? 어머님, 다른 거면 몰라요. 차라리 결혼 자금을 도와달라고 했으면 그건 고민이라도 해봤겠죠. 근데 죄송하지만 이건 정말 싫어요. 제가 왜 창피함을 무릅쓰고 남들 앞에서 웃음거리가 돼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. 당신도 뭐라고 좀 해봐.
아, 그게... 일단 나중에 다시 얘기하시죠, 이 얘긴. 지금 결정지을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.
지금 하고 나중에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전 딱 잘라 말할 수 있는데 싫습니다. 싫어요. 절대 안 한다고요. 참나, 그거 뭐 그리 힘든 거라고.
자기야! 자기야, 어디가? 자기야!
저도 가볼게요.
그날 밤. 얘 며느라. 네, 어머님. 이번 한 번만 네가 좀 져주면 안 되겠니? 네? 아휴, 진욱이 놈이 술 퍼마시고 들어와선 그 아가씨가 지랑 결혼 안 하겠다고 했단다. 네가 축가 안 불러주면 결혼 안 하겠다고 울고불고 했다는데 얘가 언제 또 그런 아가씨를 만나겠니? 안 그래? 그니까 그냥 네가 눈 한 번 딱 감고 축가 한 번만 불러주면 되잖니? 응? 내가 이렇게 부탁하마. 어머님, 제가 다른 부탁이면 다 들어드리죠. 어머님이 저한테 잘해주시는 거 뻔히 아는데, 근데 이건 진짜 아니에요. 왜 자기 결혼식 감동을 위해서 제가 남들 앞에서 수치스러움을 감당해야 하고 웃음거리가 되어야 해요? 전 싫어요. 그럼 어쩌니. 저렇게 결혼 안 시킬 수도 없고. 너희 결혼하고 3년 동안 내가 한 번도 뭐 부탁한 적 없지 않니? 시집살이 시킨 적도 없고. 그거 다 몰아서 한 방에 갚는다 생각하고 축가 한 번만 불러줘라. 응? 어머님, 저 진짜 싫다니까요. 어머님이 저한테 잘해주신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. 근데 그걸 이런 식으로 갚으라고 말씀하실 줄은 몰랐어요, 솔직히. 차라리 다른 걸로 꼭 갚아드릴게요. 그니까 축가 얘긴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잠시 후.
저기, 여보, 있잖아.
아, 진짜 나 너무 힘들다. 아니, 갑자기 뭔 축가 타령이야, 진짜. 형님 생긴다고 좋아했더니 나한테 무슨 축가를 불러달라고. 아, 참나. 아, 다들 왜 이러는 걸까?
저기, 그냥 자기가 한번 져주면 안 될까?
뭐?
아니, 그렇잖아. 사실 축가라는 게 꼭 잘 불러야만 부르는 것도 아니고, 그냥 축하하는 마음으로 전하는 거잖아. 그니까 그냥 하는 시늉만 좀 하더라도 자기가 한 번만 참고 져주면 어때? 내가 진짜 잘할게. 어?
무슨 개떡 같은 소리야. 예전에 했던 얘기 기억하지? 무조건 내 편 들기로 했던 거. 나 그거 지금 쓸 테니까 무조건 내 편 들어. 난 싫어.
아니, 그렇다고 형 결혼을 진짜 이렇게 파토내버릴 순 없잖아.
그럼 그 결혼 한 번을 위해서 내가 쪽팔리고 웃음거리가 되어야 해? 그게 맞다고 생각해?
그럼 우리 그냥 확 이상한 노래를 불러버릴까? 그건 어때? 그럼 당신 속도 좀 시원하지 않겠어?
어쨌든 형수님 되실 분이 축가만 불러주면 결혼하겠다니까.
아니, 애초에 노래를 부르는 그 자체가 싫다고. 아, 내가 왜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러야 되냐고. 나 진짜 이해가 안 돼. 당신이랑 노래방도 안 가는 거 보면 몰라? 내가 노래 부르는 걸 얼마나 싫어하는지? 근데 내가 왜 그 사람 많은 결혼식장에서 노래를 불러야 되냐고!
어차피 사람들 신경도 안 써. 다들 사진 찍고 밥 먹으러 가고, 아, 당신도 잘 알잖아.
그러거나 말거나 난 사람들 앞에서 마이크 잡고 노래 부르는 행위 자체가 싫다고! 설령 아무도 없는 공간이라 하더라도 싫은데, 아니, 내가 미쳤어?
저게 있잖아.
또 뭐?
우리 가게 엄마가 차려주시겠다는데?
뭐라고?
엄마가 차려주시면 우리 대출 같은 거 안 받아도 되고 여유 있게 시작할 수 있어. 직장 관두고 가게 차리려는 건데 처음부터 대출 받는 거 당신도 부담스러워했잖아. 근데 그거 한 방에 해결되는 거야. 1분 남짓 노래만 부르면. 그니까 어떻게 안 될까?
당신 지금 그까짓 돈에 날 팔아넘기겠다는 거야?
아우, 내가 뭘 팔아넘겨. 아니, 솔직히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. 연예인들도 이렇겐 돈 못 벌겠다. 노래 1절만 부르면 가게 차릴 돈이 그냥 나오는 건데. 그리고 엄마가 가게만 차려주시겠어? 생활비다 뭐다 해서 좀 넉넉하게 챙겨주시겠지. 그럼 우리 인생이 달라지는 거야. 아, 근데도 싫다고?
가게가 아니라 지구를 사준대도 싫거든, 나는. 내가 노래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, 아, 내가 왜 남들 앞에서 우스꽝스럽게 축가를 불러야 하냐고! 왜 거기에 그렇게 집착들을 하냐고! 아니, 지금 내가 이상한 거야? 그 여자가 이상한 거 아니야? 세상 어느 여자가 자기 동서될 사람한테 축가를 해달라고 하냐? 먼저 해주겠다는 거면 몰라도.
아이, 뭐 그게 보기 좋아서 그런다잖아. 솔직히 생각해봐도 그렇지 뭐. 당신도 생각해봐. 누구 결혼식 갔는데 그 사람 동서가 축가를 불러준다고 생각하면 집안이 화목해 보이지 않겠어?
그니까 그 화목해 보이는 연극 하나에 난 희생이 되어도 아무 상관이 없다.
공짜도 아니잖아. 형님도 사례한다고 하고 엄마도 가게 차려주시겠다는데 이 정도면 남는 장사 아니야? 내가 할 수 있는 거면 난 100번이라도 했겠다. 형수님이 자기 때문에 결혼하기 싫다고 울고불고 난리라는데, 아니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주는 마당에 산 사람 소원 하나 못 들어줄 것 없잖아.
난 뭐 귀신이야? 내 소원은 그 지긋지긋한 축가 그것 좀 안 부르는 거야. 이딴 소리 안 듣는 거라고! 그건 안 들어줄 거야? 이 소원은 어떻게 들어줄래?
아, 고집 좀 부리지 말고, 어?
고집은 누가 부리고 있는데 지금! 어이가 없어서 진짜. 당신 자꾸 이러면 우리 관계까지 어그러지는 거야. 잘 생각해. 며칠 후.
아니, 재수씨. 재수씨 얘기 전해 듣고 기가 막혀서 엄마랑 달려왔습니다.
뭐가요?
우리 수영이가 뭐 대단히 무리한 걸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축가 한 곡만 좀 불러달라는 건데 그걸 꼭 그렇게 매정하게 거절해야겠어요?
네, 대단히 무리한 걸 요구했거든요. 그니까 저한테 두 번 다시 축가 얘기 꺼내지도 마세요.
아, 수영이가 울고불고 난리라니까요. 재수씨 때문에 결혼하기 싫다고 콕 집어서 얘기하는데 이거 어쩔 거예요? 내가 지금 나이가 37인데 언제 또 그런 여자 만나냐고요?
아, 그러거나 말거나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, 저랑? 다시 그런 여자를 만나든 말든 제 알 바 아니거든요? 그러지 말고 작은 애야. 네 형님이 원하는 건데 그냥 기분 좋게 한번 져주면 좋잖니, 응? 사람이 매 순간 자기 하고 싶은 대로만 하고 살 순 없는 거야. 안 그러니? 아니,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게 뭐가 있다고 매 순간이라는 이야기를 하세요, 어머님? 저 진짜 어머님이 이러실 때마다 상처받아요. 큰아들 장가 보내는데 급급해서 전 이제 아무것도 아닌 건가요? 제 희생은 당연한 거예요? 아니, 뭐 꼭 그렇다기보다도 너 하나만 참으면 되는 일을 네가 크게 키우고 있잖니. 내가 너희들 가게도 차려준다니까? 솔직히 니네가 돈이 어디 있다고 지금 가게를 차리겠니? 퇴직금 그거 더해봐야 얼마나 된다고. 저 이혼할게요.
뭐? 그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?
나 지금 당신 어머니, 당신 형, 당신 예비 형수 때문에 이혼하는 거야. 콕 집어서 얘기해줄게, 나도. 그니까 나랑 이혼하고 새로 결혼해서 그 여자한테 축가 부르라고 해. 그럼 되겠네. 너 지금 뭐 하는 거니? 형님 소원은 들어줘야겠는데 제가 싫은 건 지금 모두가 외면하는 거잖아요. 그니까 전 더 이상 이 집안 식구로 살지 않겠어요. 솔직히 이게 끝이겠어요? 이게 시작이지. 결혼하고 나면 또 얼마나 많은 말도 안 되는 지랄들을 할지 벌써 겁이 나네요. 전 그냥 탈출하겠습니다.
아니, 이러지 말고. 아니, 재수씨, 이혼이 장난이에요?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.
함부로? 함부로라고 했어요, 지금? 함부로 남한테 축가 강요할 땐 언제고 내가 이혼한다니까 함부로라는 얘기를 하죠?
이러지 말고 여보.
나 이제 당신 여보 아니거든? 당신 어머님이 큰아들 결혼시키려고 작은아들은 이혼시키시나 본데. 축가는 당신 재혼하고 나서 새 동서한테 해달라고 해. 난 빠져줄 테니까. 어디 셋, 아니, 넷이서 잘 살아봐.
여보, 이러지 마. 여보, 진짜 나가는 거야? 여보!
그 후, 저는 그 일 이후 정말로 이혼했습니다. 끝까지 저 하나만 참으면 될 것처럼 제가 이기적인 사람처럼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더라고요. 물론 저에게 그동안 정말 잘해주셨던 시어머니였고 남편이었지만 이번에 본 모습을 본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에게 한 번 희생을 강요했는데 두